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오늘 뭘 하려고 카메라를 켰냐면요. 저는 오늘 뭘 잔뜩 사갖고요. 그냥 한번 같이 뜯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뭘 잔뜩 시켰거든요. 요즘 좀 뭘 사는 거를 잘 안 하고 있었어요. 우선 이것은 트렌디 어패럴. 아, 트렌디 어패럴에서 나오는 슬랙스들이 꽤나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슬랙스를 구매를 좀 했는데, 제가 요즘에 좀 부츠컷 팬츠를 좀 요즘 잘 안 입고 있었는데 좀 입어보자 해가지고 얘네로 어, 그리고 옛날에는 그런 제가 바지를 사계절 내내 입었는데 요즘에는 좀 그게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겨울 거는 겨울 거, 여름 거는 여름 거 이렇게 해가지고 좀 구매를 달리하고 있어요. 그래서 겨울용으로, 음, 냄새가 별로 좋지 않은데 겨울용으로 어, 차콜색 팬츠, 부츠컷 팬츠를 구매를 해봤고요. 이제 두 번째, 금방 끝나겠는데? 생각보다 별로 없네. 두 번째는 레이스 슬립 드레스인데요. 제가 슬립 드레스를 참 좋아해요. 안에 뭘 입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참 좋아하는데, 그 중에서도 요거는 어, 넥 부분이 레이스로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. 그래서 굉장히 또 엣지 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다. 이거 단독으로 입기는 조금 힘들어요. 왜냐면 여기 뒤에가 이렇게 이 바지처럼 이렇게 고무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그, 그 부분은 좀 힘들긴 한데, 어쨌든 넥 부분 너무 예쁘기 때문에 구매를 해봤고요. 요즘에 이제 유넥 티, 그 기본 티셔츠를 좀 필요한 일이 좀 많아졌어요. 제가 워낙에 크롭티들만 많다 보니까 크롭티들을 좀 회사에 입고 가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. 바지 속에서 넣어 놔도 좀 잘 빠져요. 바지 안에 넣어도. 그래서 좀 기본 티가 필요하다. 그래서 흰색하고 검은색은 그래도 있으니까 이 잘못하면 겨드랑이 땀 찬 거 다 보이는 회색깔을 좀 구매를 해봤고요. 아, 냄새가 별로 안 좋네. 같은 건데 이렇게 초록색, 요런 색이 요즘에 또 좋더라고요. 이렇게 흐들흐들 이렇게 찰랑찰랑한 소재의 유넥 티고요. 그다음에 이제 요거는 굉장히 핵심적인, 이번 쇼핑에서 얘 때문에 쇼핑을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제품인데요. 어느 날 이제 곰돌이 패턴이 좀 유행을 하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? 곰돌이 패턴이 유행인데, 이제 곰돌이 패턴인 것들이 거의 뭐 반팔 티셔츠 아니면 어, 잠옷 바지, 다들 이런 비슷한 류인 거예요. 근데 요거는 긴 치마였어요. 그래서 너무 남들과 다른 거, 또 그런 것도 좋아할 나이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이렇게 요런 식으로 생긴 긴, 어, 고무줄 치마고 요거를 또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. 어, 마실 정도 나갈 때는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여기. 아, 요거. 아, 요거는 지금 요즘에 제가 그 가방을 너무 바꾸고 싶은 마음이 커요. 근데 가방이 마땅한 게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 옛날에 한 번쯤 들어봤던 모양, 크기도 다 비슷비슷해. 이런 좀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음, 뭔가 좀 특별한 새로운 모양이 없을까? 근데 대신에 내가 쓰는 지금 것, 지금 쓰고 있는 물건들이 다 들어가야 돼. 그러니까 사이즈도 어느 정도 비슷해야 되고 그 소-, 속에서도 좀 특이한 모양, 그리고 특이한 쉐입. 똑같은 말이죠. 근데 저는 베이지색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찾다가 요거 어떨까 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바로 요겁니다. <laughs> 너무 이상하네? 근데 이걸 이렇게 들면 또 이렇게 모양이 또 얼추 괜찮은데 아까 이렇게 펼치니까 너무 턱받이야 뭐야. <laughs> 빅 사이즈 브라자 같네. 뭐 요렇게, 요렇게 드는 것이죠. 산 거를 다 뜯었거든요. 근데 지금 한 가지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하는 거가 있어가지고 그것이 바로 이것입니다. 어, 이거 무슨 노트야 뭐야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노트인 척하는 아이패드 커버예요. 네. 모양, 모양만 예쁜 게 아니라 이렇게 열었을 때 저절로 그 켜지는 그런 거고 펜도 보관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세우기도 가능한, 네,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소개를 하고 싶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택배가 또 왔습니다. 제가 그때 택배가 못 다 온 것들이 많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옆에 지금 택배가 온 것들이 있는데 사실은 이것도 지금 택배가 <laughs> 온 거고 이 주머니 있는 이렇게 맨투맨 회색깔 이것도 이제 택배가 온 거고 못 참고 입었습니다. 홈웨어로 잘 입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요즘에 이제 또 산 것들이 이 신발. 이거는 제가 사이즈 잘 맞나 확인을 좀 해봐야 돼가지고 한번 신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이게 약간 완전히 검은색으로 된, 어, 스니커즈인데 그냥 한철 잘 신으려고 샀습니다. 어? 여기가 고무색이네? 몰랐는데. 이렇게 올블랙 운동화 하나 구매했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쇼핑을 많이 하는 시즌이 있는데 그 시즌이 언제냐면 그냥 계절 바뀔 때나 아니면 명절 전, 중요하게 생각하는 뭔가 약속 전. 저는 이제 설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잖아요. 그래서 좀 설에는 저는 예쁘면서도 좀 편안하면서도 이런 옷을 좀 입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이제 홈웨어 위주로 조금 구매를 한 거죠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이렇게 프린팅이 있잖아요, 가슴 쪽에. 그래서 뭔가 밑에 아까 입었던 곰돌이 치마 같은 거랑 입으면 좀 정신이 사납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브이넥으로 된 훨씬 나을 것 같군요. 요즘 왜 이렇게 회색이 좋지? 회색, 차콜 이런 게 너무 좋아. 계속 회색, 차콜, 제가 좋아하는 색이 요즘 딱 정해져 있어요. 회색, 차콜, 파랑, 초록 이렇게 딱 네 개. 이렇게 브라입니다. 스포츠 브라고요. 캡이 내장되어 있는 그런 깃털 브라라는 이름을 갖고 있나 봐요. 그래서 흰색이랑 검은색을 사봤습니다. 이런 거는 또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입어줘야 좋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또 하나씩 구매를 해봤고요. 이거 반팔 티셔츠. 요즘 좀 곰돌이가 유행인가 봐요. 그래서 곰돌이 아이템이 엄청 많이 나오고, 그리고
또 뭔가 예뻐 보여. 근데 내 눈에 예뻐 보이면 뭐다? 유행인 거다. 이게 유행인가 봐, 곰돌이 패턴이. 그래서 저는 좀 너무 곰돌이들이 음, 너무 다 똑같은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좀 다른 모양으로 사려고 그래도 이렇게 누워있는 곰돌이로 구매를 해보았어요.
겨울인데 반팔을 왜 구매하느냐 하는데 이렇게 엄청 따뜻한 두꺼운 외투를 입고 안에 반팔을 입으면 오히려 활동성이 좋아요. 그리고 대망의 오늘 온 친구들. 저 요즘에 굉장히 고민이 많습니다. 가방이 좀 마땅치 마음에 안 드는 거 다 요즘에. 저번에 제가 산 가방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, 그 원래 그게 멋인 스타일이라서 뭐라고 할 수 없는 디자인이긴 한데 그 제가 골랐으니까 이게 들었을 때는 괜찮은데 어디 이렇게 놓으면 도자기 풀어지듯이 이렇게 횡 풀어져요. 그래서 안에 게 다 보이고 좀 곤란한 그런 느낌으로 단추를 급하게 엄마께 부탁해서 달긴 했어요. 좀 나아지기는 했는데 아무래도
나에게 맞는 스타일은 조금 각지고 좀 자기 의지대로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가방들인가 보다.
이런 생각을 했어요. 딱 봐도 뭔가 모양이 잡혀있죠? 요즘은 굉장히 저렴한 가방들도 패키징이 좋아요. 이렇게 이런 패키징 들었고 여기 이렇게 피존 모양, 평화의 상징이죠? 오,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유백색. 요즘 바게트백이 좀 유행이었잖아요. 바게트백 형태가. 이게 바게트백인데 바게트백 중에서도 조금 이제 스퀘어이고, 그리고 이 여기 뚜껑이 없어. 근데 뚜껑이 없는 대신에 여기 이제 보재기 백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. 그래서 이걸 이렇게 뭘 넣고 이렇게 쭉 쪼매서 이게 약간 이렇게 해볼래 하고 나오는 모습이 또 내추럴한.
그런 아이패드가 들어가는 사이즈로 구매하다 보니까 이 정도 사이즈는 나와야 되더라고요. 다음에 소개해드릴 거는 이제 지금 옷은 다 와서 이제 옷은 이제 풀 게 없어요. 옷은 아니고 생활용품인데 요즘 제가 굉장히 관심을 가지는 게 두피 제품들이거든요. 왜냐면 좀 머리가 많이 빠지기 시작했어요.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스무 살이 되면서
탈색을 계속했어요. 그래서 한 스물네 살, 스물세 살까지 탈색을 뭐 매번, 그것도 저 스스로. 그러니까 두피가 굉장히 많이 상했었고, 마지막에 제가 탈색을 이제 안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것도 두피 막 진물이 나오고,
딱딱하게 두피가 굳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치료하느라고 독한 약도 좀 오랫동안 발랐고, 그래서 그거를 지금은 치료를 한 상태인데 그것의 여파인 건지 예방 플러스 조치하는 차원에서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. 이거는 지금 새로 산 거예요. 이게 새티니크 scalp tonic인데 이게 암웨이 거거든요. 민감민감하면서 썼단 말이에요. 하루 이틀은 몰랐어요. 근데 한 일주일 지나니까 뭔가 그 머리 감고 난 다음에 머리 빗으면 머리 이렇게 빠진 게 엉켜서 붙어있잖아요, 빗에. 근데 그게 확실히 줄고 그냥 내가 육안으로 보기에도 예전보다는 좀 나아졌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
그래서 계속 쓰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품절이 걸린 거예요. 품절이 어제 딱 우연히 봤는데 풀린 거예요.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죠. 쟁여놔야겠다 싶어가지고 아직 다 쓰진 않았는데.
또 헤어 제품인데 제가 이걸 뜯어서 썼기 때문에 좀 새 거인 척하면서 이렇게 꺼내려 했는데 뜯어져 있어. 그 상한 머리에 바르는 거거든요. 이번에는 다른 제품을 사본 거죠. 근데 이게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. 이건 갈라지고 손상된 거, 이거는 건조하고 푸석한. 뭐 비슷한 효과를 내지 않겠습니까? 근데 이거 이게 향이 압도적으로 좋더라고요. 그리고 향이 진짜 오래 지금도, 지금도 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약간 향 때문에라도 계속 사용해야 될 것 같은 헤어 제품. 그래서 이렇게 쇼핑 하울은 끝이고요. 이월에는 이제 설이 끼었기 때문에 현금 지출이 예상되어서 좀 쇼핑을 자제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<laughs> 제가 돈 쓴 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지금까지 한이었습니다. 안녕.
Never takes long.